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네, 오늘은 이더리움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일단 썸네일의 내용을 일단 뉴스로 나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자, 일반인 분들, 예, 저도 일반인입니다. 예, 일반인이 보기에는, 예, 저쪽 기술에 몸을 담고 있는 분들이 아니시면은, 예, 내용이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조금 읽어보고 최대한, 예, 뭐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제가 일단 공부를 조금 해봤어요. <laughs> 예, 최대한 어떻게 하면 좀 이걸 간단하게 설명할까에 대해서. 자, 일단 크로스 체인부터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기술 내용이라 뭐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예, 결국 투자하시는 분들 목적은, 예, 돈을 벌기 위함이지만 그래도, 예, 뉴스에서 나오는 내용들은 들 정도는, 예, 그래도 이해하고 계셔야, 예, 무슨 소리 하나 정도는 알아듣겠죠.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예, 저희는 전자화폐로 지금 넘어가는 중이기 때문에 그 기술이 너무 어렵다고 그냥 포기하지 마시고, 예, 대충만 알아가세요. 예, 대충만. 예, 저도 그냥 대충 공부해와서, 예, 저도 읽자마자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내용을 딱 이해하고 나니까, 아, 대충 이 기술을 지금 왜 하고 있나라는 게 조금 보이긴 하더라고요. 자, 그럼 뭐 깊진 않지만, 저도, 예, 실력이 깊진 않지만, 자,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썸네일에 보면은 이제 cross chain이라고 있어요. 예, cross chain. 자, cross chain이 뭐냐? 예, 체인이 뭐 어떻게 보면은 사슬이죠. 예, 사슬. 뭐 저희 네트워킹을 보통, 예, 이렇게 뭐 개인, 개인, 자, 뭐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 거잖아요. 자, 근데 요 cross chain이 뭐냐 그러면은 여기서 토큰은 만약에 여기서는 비트예요. 자, 여기서 비트를 보내려고 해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사람은 비트만 받겠죠, 보통. 그쵸? 예, 보통 뭐 송금, 해외 송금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해외 거래소로 보내려고 하면은 비트는 또 비트로 보내져요. 자, 요거를 cross chain은 뭐냐 그러냐면은 보통 요렇게 연결되는, 예, 비트와 비트 요게 아니라 비트로 보내는데 뭐 이더로 받고, 예, 요런 확장성을 얘기합니다. 확장성. 자, 요런 거를 cross chain이라고 한다. 예, 요런 기술을 cross chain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지금 뉴스 내용이, 예, 토큰 전송을 간소화시키고 표준화하려고 한다라고 하고 있어요. 자, 요 기술에 들어가는 게, 자, 요 표준화 작업에 들어가는 게 intent 기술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intent 기술을 여기다 접목시키는 거예요. 자, 그 intent 기술은 또 뭐냐? 너무 어렵다. <laughs> 그쵸?
자, intent가 뭐냐 그러면 우리가 뭐 검색을 하죠. 자, 뭐 네이버에 검색을 해요. 이렇게 창이 있죠. 자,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돋보기 모양이 뭐 있을 거예요. 예, 돋보기 모양이 이렇게 있죠. 요걸 클릭하면은 예, 검색이 되는 거잖아요. 자, 요거는 요 클릭 자체가 검색을 해줘 라는 명령어입니다. 예, 요런 명령을 해주는 이 요게 그냥 메시지 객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거 좀 이 말도 좀 어려울 수 있는데, <laughs> 자, 일단 메시지라고 할게요. 검색을 해줘라는 이 메시지예요. 자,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겁니다. 요 모양 자체가. 자, 요거를 intent 기술이라고 해요. 자, 어떤 특정 명령을 요구하는 거죠. 예, 메시지를 보내줘. 저 혹은 저희가 여기에 보면은 비트코인 이렇게 있어요. 자, 저희가 이거를 클릭을 해요. 예, 그러면은 이거는 비트코인 차트를 보여줘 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겁니다. 자, 요런 거를 intent 기술이라고 해요. 예, 이런 거를 intent 기술이라고 한다. 자, 메시지 기술 같은 거죠. 예, 요걸 클릭하면은 담고 있는 요 언어를 예, 메시지 기술이다. 예, 요 보내는 메시지, 즉 뭐뭐 해줘, 뭐뭐 해줘, 뭐 검색해줘, 요런 게 intent 기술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말이 어렵진 않죠? 자, 뭘 해줘 라는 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cross chain에 intent 기술을 접목시키는 거예요. 여기다가 intent 기술을 넣겠다 라는 거죠. 자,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laughs> 자, 저도 설명하는데 어려워요. 이걸 어떻게 하면 쉽게 설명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자, 그러면은 개인과 개인이 뭔가 돈을 보낼 때, 코인을 보낼 때, 자, 여기 개인을 보내요. 자, 여기서 개인을 보낼 때, 여기 보낼 때 여기서 나 비트를 보낼 건데 상대방이 이더리움으로 받게 해줘 라고 하면은 예, 비트를 연결을 해서 이 뭐 중앙에서 요거를 찾는 거죠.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중개자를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비트를 뭐 거래소에서, 예, 거래소에 연결을 해서 이 거래소에서 예, 비트를 이더로 바꿔서 이더를 이쪽으로 보내주는 거죠. 그냥 자동으로. 그러면 제 입장에서는 여기다 그냥 비트를 이더로 보내줘 라고 했을 뿐인데 여기 중앙에서 예, 비트를 이더로 바꿔서 이더를 이쪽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쪽에서는 개인과 개인이 느끼기에는 예, 그냥 비트를 보냈는데 이더를 받은 게 되는 거죠. 예, 이런 기술을 표준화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잘 들여다보면은 제가 이제 요거를 구독자님들한테 설명을 드리려고 예, 쭉 보다 보니 결국은 요거는 <laughs> 일종의 환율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함이구나 라는 게 보이더라고요. 저는. 자, 뭐 제 생각이 틀릴 수 있어요. 자, 하지만 예, 그런 거다. 예, 요거 왜 미국 큰형님들이 지금 이더리움을 <laughs> 몰빵해놨는지가 보이더라고요. 자, 미국 큰형님들이 지금 이더리움에 몰빵을 해놨어요. 예, 미국 큰형님들이, 자, 미국 큰형님들 회사죠. 예, 미국 큰형님들 회사에서 자, 이더리움에 지금 몰빵을 쳐놨다. 예, 한 비중 70% 80% 잡고 있어요. 80% 정도로 알고 있어요, 제가.
자, 이게 왜 잡아놨는지 보이더라고요. 자, 이게 전자화폐로 넘어가게 되면 일종의 환율 시스템인 거예요, 이게. 자, 이해되실까요? 조금? 예, 일종의 환율 시스템입니다. 자, 원래 개인 to 개인으로 가게 되면은, 예, 비트를 보내면 비트로 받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중앙에 뭔가를 설치를 해서 이게 intent 기술인 거죠. 이 intent 기술을, 예, 꽉 잡고 있으면은 말 그대로 이 중앙 처리에서 중앙에서 사실 지금 거래소에서 하는 것들을, 예, 중앙으로 가져와서, 예, 중앙에서 하겠다라는 걸로 보여요, 제 눈에는. 자, 거래소에서 아마 선물 거래 해보신 분들은 아시죠? 예, 뭐 만약에 제가 뭐 트론으로 한국에서 업비트에서, 자, 업비트에서 트론을, 예, 보내요. 예, 해외 거래소로 뭐 바이낸스로 보냈다고 할게요. 그럼 트론으로 받죠. 그럼 트론에서 다시 여기서 뭐 USDT로, 예, 바꿔주든 해야 되는 거죠. 해외 거래소에서 한단 말이에요, 이거를. 근데 이 기술을 intent 기술이라는 거죠. 이거를 가져와서 이 중앙에서 뭐 거래소로 해가지고 연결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이게 뭐 되게 간편화 기술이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전송 속도는 빨라지니까요. 뭐 그렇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예, 사실은 이게 중앙 직권화 하겠다는 뜻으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제 눈에는. 자, 중앙 직권화 하는 거다, 이게. 예, 중앙 직권화해서 일종의 환율 시스템을, 예, 코인 환율이죠. 예, 코인에다가 어떻게 보면은 환율 시스템 같은 거예요. 제 눈에는 그냥 코인을, 예, 다른 코인으로 바꿔주는, 예, 그 역할을, 예, intent 기술을 넣어가지고 여기서 만들겠다라는 거죠. 예, 요게 cross chain인 겁니다. 예, cross chain. 자, 뭐 돈을, 예, 다른 걸로 바꿔주는 거죠. 예, 근데 이걸 잘 생각해 보면은 원화를 보내면은 원화로 받아야 되는데 원화를, 예, 달러로 보내는 이런 느낌인 거죠. 자, 이렇게 하면은 조금 이해가 되시죠? 자, 아무튼 그 은행에서 하던 것들을, 예, 요거를 가져가지고, 예, 결국 은행을 제끼고 뭔가 시스템을 구축을 하겠다라는 거죠, 이더리움 쪽에서. 자, 결국 그러면은 형님들이 이더리움을, 예, 독점을 만약에 이쪽 뭐 당연히 안 되겠죠. 하지만 뭐 매집을 해서 물량을, 예, 시장 유통 물량의 50% 이상을 잡고 있다. 예, 그러면은 가능하죠. 그리고 뭐 나중에 이더리움 회사를 뺐던지, 예, 이런 방식도 있을 거고요. 자, 어쨌든 일종의 코인 환율 시스템이다. 예, 제 눈에는 간단하게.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나와 있는 뉴스가, 예, 그런 거예요. Open Intent Framework를 발표했는데, 자, 썸네일에는, 예, cross-chain 토큰 전송 간소화 라고 써져 있는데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이런 거라는 겁니다. 예, 하지만 그 말들이 어려울 수 있어서 제가 요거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린 거예요. 예, 뒤에 부분은 빼고. 그러니까 뭐 intent framework를 발표를 했는데, 자, 그게, 예, intent 기술을 여기다 넣어가지고, 예, 요런 기술이죠. 예, 뭐 해줘, 뭐 뭐 해줘, 그 이거죠. 예, 비트를 뭐 이더리움으로 보내줘 하면 저는 비트로 보내는데 상대방이 이더리움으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 중간에서 intent 기술이 들어가서 이거를 뭐 거래소로 연결하든 혹은 다른 개인의 이더리움을 가져와서 비트와 중앙에서 바꿔준 후 이더리움을 보내는 시스템인 거죠. 자, 일종의 환율 시스템입니다. 예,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자, 그렇습니다. 자, 너무 어려웠나요? 예, 너무 어려우면 그냥 패스하세요. <laughs> 예, 제가 볼 땐 중요하지는 않아요. 예, 기술에 빠질 필요는 없습니다. 자, 하지만 그래도 알고는 있으면 아는 척은 할 수 있겠죠. 어디 가서. 예, 이더리움이 지금 이런 걸 하고 있다. 예, 혹은 뉴스를 보시더라도 예, 이 내용을 한 번이라도 이제 간단하게 알고 계시면 대충 그 말 갖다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예, 그런 겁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내용이 생각보다 어려워요. 저도 프로그램을 대학생 때 공부하고 공부 안 한 지가 되게 오래됐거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예, 대충 내용이 조금 어렵더라고요. 예, 말들이 어려운 거죠. 말들이. 예, 하지만 요거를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린 거예요. 예, 대충. 자, 뭐 그렇습니다. 예, 말들이 좀 어려울 뿐이다. 예, 대충 내용 해가지고 예, 결국 요점만 딱 꼬집어 보면은 예, 코인 환율 시스템이다. 일종의. 예, 그거를 지금 이더리움에서 구축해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형님들이 잡아놓은 이유가 좀 보이더라고요. 이번에 요 뉴스 딱 보는데, 아, 미국 큰형님들이 지금 왜 이더리움에 몰빵을 해놨나가 보이더라고요. 저는. 자, 결국 예, 코인 환율 시스템을 구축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더리움 차트 한번 보실게요. 예, 시장은 조금 패스를 하고요. 예, 요 설명이 너무 길어져 가지고 <laughs> 예, 저거를 최대한 간단하게 보시면 돼요. 제가 그냥 딱 정리를 해드린 거예요. 내용을 정리를 해드린 게 그냥 딱 코인 환율 시스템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앞에 내용을 설명을 드린 거예요. cross-chain이 뭐고, 예, 거기 들어가는 예, intent 기술이 뭐고를 설명을 드린 겁니다. 자, 어쨌든 그거를 크게 딱 보면은 그냥 일종의 코인 환율 시스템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더리움은 전망은 좋은 거죠. 예, 결국 미국 큰형님들이 예, 가져갈 만한 예, 기술입니다. 미국 큰형님들한테 필요한 기술이죠. 예, 지금 큰형님들이 예, 지금 코인 시장을 장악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자, 미국 큰형님, 형님, 큰형님 했네요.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이더리움 차트 한번 보실게요. 그러니까 이더리움 전망은 좋은 거예요. 지금 예, 필요한 기술, 형님들이 필요한 기술들을 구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시장에서 중요해지는 거는 뭔가 필요한 기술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그게 그냥 인류한테 필요한 기술이 아니라 사실은 예, 위에 계신 분들, <laughs> 예, 위에 계신 분들, 예, 미국 큰형님들이 필요한 분명 기술을 지금 구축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아마 미리 설계됐을 거예요. 예, 형님들이 얘네들 물량 미리 잡아놓고 예, 그 이후에 기술을 이런 기술을 할 거다라고 발표했을 겁니다. 자, 일단 이더리움은요, 예, 지금 시장 흐름 때문에 예, 조금 빠져 있는 상태예요. 자, 현재 시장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와 있고 현재 아직 반등은 나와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여기 요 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이전에 비트코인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라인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밀린다, 예, 지금 아직 방향성이 나오지 않고 횡보 그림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근데 위쪽으로 올려준다, 예, 그러면은 이더리움도 올라갑니다. 예, 그러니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비트코인이 밀린다, 예, 그러면 이더리움 같이 밀릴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빠질만한 자리를 예상을 해드릴게요. 빠질만한 자리를 예상을 해드리고, 그러고서 예, 오를 만한 자리, 예, 오를 만한 자리도 한번 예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올라가게 되면요, 튀게 되면은 현재 이 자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자리입니다. 예, 그냥 단기적으로 요 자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595만원, 예, 제가 잡아놨는데, 예, 요 자리까지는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예, 요 자리까지 갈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빠진다라면, 예, 이더리움이 좀 빠진다 라고 하면은 현재 요 자리까지 밀릴 거로 보고 있어요. 자, 375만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75만원 요 자리. 자, 빠지면은 375, 예, 올라가면은 500입니다. 자, 올라가면은 595만원까지 올라갈 거로 보이기 때문에 자, 일단 차트를 조금 잡아 놓을게요. 예, 370. 자, 차트에 제가 잡아놨습니다. 예, 차트를 그려 넣었어요. 375만 5천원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조금 더 밀릴 수도 있는데, 예, 밀리면은 요 중간 정도 밀릴 거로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지지받을 만한 자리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일단 차트를 리뉴얼하는 되기 때문에, 예, 뭐 어느 정도 여기서 돌아가 준다라면, 시장이 돌아가 주면은 돌아가 줄 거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안 빠지고, 예, 가는 게 제일 좋은 그림이겠죠. 예. 자, 일단 뭐 차트 흐름 같은 경우는, 예, 결국 올라가는 변동성이 수익이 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안 빠졌다 가는 게 좋습니다. 예, 이렇게 빠지게 되면은, 예, 결국 시간 낭비가 좀 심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예, 그냥 무조건 올라가 주면 좋은 거다 <laughs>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대응 같은 경우는요, 일단 빠질 자리들은 제가 예상을 해드렸잖아요. 자, 빠질 자리는, 예, 여기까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노리신다, 예, 그러면 375만 5천원 밑에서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밑에서 한번 타점을 잡아보셔라. 예, 신규 매수 같은 경우나 혹은 추가 매수를 노리신다라면, 예, 거기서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올라가면 만약에 들고 가다 올라간다, 예, 그러면 첫 번째 매도 자리를 595만 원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매도하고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예, 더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첫 번째 자리를 잡아드린 거예요. 자, 여기까지는 일단 튀어준다. 예, 아마 여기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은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여기서 그냥 분명 본전가를 한번 줄 겁니다. 예, 본전가 줄 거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눌렀 눌러줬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현재 시점에서 제가 볼 때는. 자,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올라갈 거예요. <laughs> 올라갈 거다. 시장 올라가는 타이밍을 봐야 돼요. 지금 시장이 되게 중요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보다는 결국 시장이 좀 움직여줘야, 예, 이더리움도 같이 올라가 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장 움직임은 조금 더 유의 깊게 보셔야 되고요. 예, 제가 간간히, 예, 비트코인에 대한 거 올려드릴 겁니다. 예, 비트코인이 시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종의 시장의 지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 같은 경우 이제 여기서 빠지면은, 예, 여기 밑에 구간에서 375만 5,500원, 예, 요 밑에 구간에서 한번 매수를 노려보시길 추천을 드릴게요. 신규 매수 같은 경우는, 예, 그 타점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신규나 아니면 뭐 추가 매수, 예, 추매하시는 분들은, 예, 요 밑에 구간에서 한번 노려보자. 밑에 구간. 자, 뭐 바로 돌아가주면은 뭐 신규 매수도 뭔가 타점이 바뀌겠죠. 예, 하지만 한 여기 435만 원 이상으로 올라가줘야 타점을 잡는 게 좋습니다. 예, 추세가 좀 돌아가줘야 돼요. 자, 여기 앞전에 보시면 일종의 추세가 21선 위로 올려가지고 좀 유지가 돼야지 추세가 돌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빠지는 저점이 높아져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상승 그러면은 추세가 만들어져요. 예, 그렇기 때문에 21선 위쪽으로 올라와서 좀 유지가 된다. 예, 그러면은 저점 매수 한번 노려볼 만합니다. 즉 올라타는 매매 방식을, 예, 요때 하셔도 돼요. 굳이 지금 빨리 들어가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신규 매수 같은 경우 신규 매수는 오히려 여기 빠져주면, 즉 여기 구간 사람들 공포에 지릴 때, 예, 지릴 때, 예, 그 사람들 공포에 떨 때, 예, 그때 잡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예, 아예 올려주던가요. 예, 아예 올려주면은 이 추세가 만들어질 거다라고 보고 여기서 붙으셔도 됩니다. 자, 일단은 여기까지, 예, 충분히 갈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시점에서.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신규 매수 뭐 빠지면은, 예, 신규 매수 해보셔도 됩니다. 일단 전망 자체가 나쁜 종목이 아닙니다. 절대. 예, 신규 매수 같은 경우는 한번 노려보셔도 되는 종목이에요. 예, 제가 본 채널에서는, 예, 5천 이상 운영하신다. 예, 비트, 이더, 예, 트론 꼭 잡아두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좋은 종목이다, 예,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종목 자체는 좋아도 결국 돈을 빨리 버는 게 중요한 <laughs> 거기 때문에, 예, 좀 약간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조금 약간 중장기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 종목이 빠른 종목이 아닙니다. 예, 하지만 시장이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시장이 달린다. 예, 그러면 이더리움은 아마 더 빨리 달릴 거예요. 알트 대장주기 때문입니다. 자, 뭐 시장 대장 종목은 따로 지금은 리플 XRP죠. 예, 리플 XRP인데 결국 시장만 날아갈 때가 분명 있단 말이에요. 예, 시장만 날아갈 때는 이더리움도 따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있는 종목은 아니에요. 아무리 물리셨어도. 자, 그리고 현재 제일 꼭대기 계신 분도 수익권이 분명히 나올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차트 돌아가지고 시작하면은. 자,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고, 네, 뭐 일단 다 알려드렸습니다. 예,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 노리실 거면 375만 5천원 밑에서 한번 노려보시고요. 요 가격 밑에서 요 구간이죠. 요 구간에서 한번 노려보시고, 자, 올라가면은 일단 목표가, 단기 목표가는 여길 드릴게요. 595만원. 자, 뭐 이렇게 가다 여기서 바로 뚫을 수도 있는데, 예, 보통은 찍고 내려와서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근데 이전에 분명 여기가 눌러준 흐름이 되기 때문에 아마 다이렉트로 뚫을 확률이 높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타점을 조금 봐야 되겠지만 일단 단기적으로는 요 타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단기적으로 만약에 뭔가 정리해야 된다, 예, 그러신 분들은 여기 595만원, 예, 여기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간단하게 설명 이거예요. 예, 매수, 매도. 자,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이더리움 좋은 종목이니까, 예, 가지고 계신 분들, 예, 좀 물려 계시더라도, 예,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뭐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는 이 아래 구간, 자, 그리고 뭐 매도 잡고 싶으신 분들은 요 구간에서 한번 잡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트레이더 제이였습니다.